또 다른 문제네.
네, 또 다른 문제가 있죠. 근데 뭐와 함께?
너무 적은
너무 적게 먹는 것과 함께 또 다른 문제가 있죠. 네, not only가 문장 앞에 나와서 도치된 거 보실 거고요. 뭐 할 뿐만 아니라 몸이 낮추는데 뭘 낮춰?
몸이
그것의 신진대사의 flame.
신진대사 불,
불. 신진대사의 불, 뭐, 좋은 말 없나? 뭐라고 하니, 해석이?
연소,
연소, 연소. 신진대사의 연소를 낮출 뿐만 아니라 뭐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것은 또한 준비가 돼 있죠.
또한
뭐 할 준비가 돼 있어?
최대한
최대 이익을 얻을 준비가 되는 거. 최대한 이용할 준비가 되는 거지. 어떤 음식의 소스도 그것이 발견하는. 그치? 그러니까 먹는 대로 내 살이 찔 수도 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려는 건가? 근데 뭐 했을 때?
음식
음식이 이용 가능하게 될 때 엄청난 성향이 있는 거죠. 어떤 성향?
폭식,
폭식하는 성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디서? 네, 뭐라고 알려진 것? 네, restrained eater라고 알려진 것에서.
섭식 억제제,
네, 섭식 억제자라고 알려진 그 현상에, 뭐로서 알려진 것에서 그런 얘기죠.
여간
네, 너도 아는데 이 패턴 알죠? 너는 dieting을 해오고 있지? 수일 동안. 근데 갑자기 누군가가 가져오는데 집에 네, 아이스크림 한 통을 가져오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a little bit, 약간, 조금 약간의 것은 뭐 하지 않을 거야?
해가
해가 안 되겠죠. 라고 넌 결정하죠.
그리고
그리고 뭐 하기 전에, 네가 그것을 알기 전에 너는 뭐 하고 있어? 바닥을 긁고 있는 거지. 카툰에. 그리고 파고 있는데 어디에 주위를 파고 있는 거야?
틈,
틈 주위를 파고 있는 거지. 모든 조각에. 뭔지 알겠지? 막 먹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너는 너 자신을 꾸짖고 자책하죠.
너는 꾸준히
뭐에 대해서? 의지력의 부족에 의해서. 근데 진실은 대대하다. 뭐냐면 문제는 뭐가 아니라 의지력이 아니라 전혀 오히려 타고난 생물학적인 프로그램이지.
문제는 의지력이
뭐에? 인간의 몸에.
인간 몸
다이어트는 turn on. Turn on 되는데 뭐에? Turn on 하는데 키다라는 표현인가? Anti-starvation 계획을 turn on하죠. 근데 그것이 뭐냐면 만들어진 모든 인간에게 만들어진 그러니까 이거 우리 뭐라고 하니?
만들어져
어떤 계획이니?
기아가 아닌.
기아 방지, 기아 방지,
기아가 아닌 반 기아 방지. 네, 기아 방지 계획을 turn on하는 거지. 계획을 시행하는 거죠. 너의 몸을 생각하는 거지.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의 몸에 너의 앞에 있는 어떤 음식도 아마도 유일한 칼로리의 소스라고 생각하는 거지.
떨어진
네가 아마도 가질 한동안. 그래서 그것을 요구하는데 뭘 요구해? 네, 폭식을 요구하는 거죠.
식.
그치? 네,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 재밌네. 네.